이건 무슨 문제죠? 치환해야 되는 문제죠. 맞아, 안 맞아? 공통인 부분에 눈이 보여, 안 보여? 보이죠? 그러면 t로 치환하는 문제. 그러면 x제곱 빼기 3x를 우리가 t라고 한다면 여기까지 됐어요? T제곱 마 2t 빼기 8은 0이 됐겠죠? 그럼 얘가 인수분해가 t, t, 4, 2 여기다 마이너스겠죠? 그러면 t는 몇이 나와? 4가 나오겠잖아. 또는 t는 마 2인데 조심해야 될 게 얘가 해가 아니죠. 다시 x에 대한 식으로 바꿔줘야 되죠. 그럼 x제곱 빼기 3x는 4니까 이항하면 마4는 0이라는 식이 하나 나오죠. 또는 x제곱 빼기 3x 마2 이항하면 플러스 2는 0이 됐겠죠. 인수분해. 맞아요? 근데 잘 봐. 모든 양의 근의 합, 얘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겠죠. 얘도 두 근의 합을 말하면 되죠. 이걸 더하면 되잖아, 그냥. 얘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 얘를 감마와 세타라고 한다면, 이해됐죠? 모든 양수인 근의 합, 그러면 네 개를 합하면 안 돼. 양수가 아닐 수도 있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얘를 지금 한다고 해서 아무 생각 없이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더하기 세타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 알파, 감마 더하기 세타 합을 구하면 된다, 된다? 안 된다. 모든 근의 합이고 모든 양의 근의 합이라고 해서 양수인 근만 찾아야 될 거 아니냐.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답이 잘못하면 틀릴 수 있어. 맞아? 실제로 근을 찾아야 되겠지. 양수인 근만 찾아서 더해줘야 되기 때문에. 뭔 말 이해됐죠? 그리고 얘는 알파, 베타, 감마, 세타를 이용하는 문제가 아니야. 이해됐죠? 뭔 말인지. 정확히 파악하고 풀기를 바래. 맞아? 그러니까 모든 근의 합이다 라고 했으면, 만약에 물어봤으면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더하기 세타라고. 그렇지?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공식 마이너스 a분의 b에서 3이 됐겠죠. 얘는. 맞죠? 얘는 알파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세타에서 마이너스 a분의 b에서 3이 됐겠지. 얘도. 그죠? 그럼 6이 답이었겠지만 얘는 아니라고. 그렇지? 얘는 실제로 찾아야 돼. x, x, 4, 1에 마이너스. 그럼 4하고 마 1인데 얘는 양수인 근이 아니라고. 마 1은. 얘는 x, x, 마 2, 마 1. 그렇죠? 그럼 2하고 1인데 둘 다 맞지 이거는. 그러니까 모든 양의 근은 이 세 개만 더해줘야 되지. 근데 여기까지 더한 꼴이 되면 안 되잖아. 그렇지? 맞아요? 따라서 4 더하기 2 더하기 1이 최종식이 되겠죠. 7이라 해줘야 되겠지. 이게 답이 아니잖아. 뭔 말이 됐죠? 이게 답이 아니야. 답은 7.